타인이 당신을 어떻게 느끼는지는 당신이 관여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바꾸려 하지 말고 오로지 너의 인생을 살고 행복하라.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든지 간에 당신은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고통은 당신을 붙들지 않고 당신이 붙들고 있는 것이다. 당신의 마음을 극복한다면 실제로도 극복할 것이다. 당신의 계획을 말하지 말고 결과로 보여주어라. 변화는 고통이 아니다. 그것에 저항하는 것이 고통이다. 영원한 것은 없다. 스스로 너무 고통받지 마라. 정말 나쁜 상황에서도 그것은 변화될 것이다. 한 번의 하루를 살아라. 현재의 시간에 집중해라. 기대를 하지 마라. 판단도 하지 마라. 왜 그것이 일어났는지 알려고 할 필요도 없다. 인생의 모든 순간은 찰나같이 지나간다. 좋을 때는 좋아하고 온전히 받아들여라. 인생의 나쁜 순간에는 기억하라. 그것은 오래가지 않을 것이고 좋은 날들이 다시 올 것이다. 당신의 과거에 대해 죄인이 되지 마라. 그것은 단지 교훈이고 평생의 죄는 아니다. 당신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다. 당신이 생각하는 자기 자신만이 중요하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마라. 해와 달은 비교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들의 시간에 빛난다. 다른 사람들은 당신을 평가할 것이다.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 살지 말고 스스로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살아라. 다른 사람이 당신을 좋아하도록 변화하지 말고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이 되라. 그렇게 되면 진실된 사람은 당신을 사랑할 것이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사람이 된다. 마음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생각한 대로 될 것이다. 인생은 매우 어려운 시험이다. 많은 사람들은 실패한다. 다른 사람들을 그저 따라했기 때문이기도 하다.
사실은 모두가 다른 문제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 누구도 질투하지 말고 누구도 경쟁하지 마라. 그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모습이 되는데 집중하라. 사람들의 생각을 덜 신경 쓴 만큼 더 행복해질 것이다. 하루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하고 하루하루를 용서로 마무리해라. 인생의 행복은 당신의 마음 안에서 시작하고 끝이 난다.